안녕하세요. 6월 22일 출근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도시락은 제가 몇 번 먹었던 마크니 커리 삼각김밥 그거의 도시락 버전이에요. 제가 도착하자마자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데우기부터 했는데 여기 보시면 치킨 마크니 커리죠. 네. 그 마크니 커리 삼각김밥에는 그냥 뭐랄까 그냥 진짜 커리 비빔밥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도시락이다 보니까 반찬으로 치킨을 좀 섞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인도 카레집 가면 그 치킨 커리가 있잖아요, 실제로. 그래서 그거를 그 뭐라 그러죠? 난? 난에다가 싸서 치킨이랑 그 커리 찍어서 먹으면 참 맛있는데 그렇게 판매를 합니다. 그런 형태로 나온 도시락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도시락은 사실 어저께 구매를 하고 회사 사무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지금 다시 꺼낸 거예요. 네, 한번 먹어보고 어떤 맛이 될지, 진짜 인도 커리처럼 맛이 괜찮을지. 참고로 다른 영상에도 남기긴 했지만 인도 커리 삼각김밥은, 아니, 마크니 커리 삼각김밥은 그 커리의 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얘는 지금 전자레인지에 데워왔는데 커리의 향이 좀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그리고 생김새도 괜찮죠. 딱 치킨이랑 밥이랑 커리만 딱 이렇게 있기는 한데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거를 사왔어요. 밥만 먹기 좀 애매해서 설빙 제주감귤 에이드입니다. 에이드니까 탄산이 좀 들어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이렇게 해봤는데 역시 그 포장 용기에 써있는 전자레인지 그 조리 시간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잘 지켰더니 진짜 밥 상태가 갓 나온 밥 정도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돌아다니거나 이렇게 부스러지는 그 동남아식의 그 알랑미 이런 거 정도는 아니고 괜찮은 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치킨은 이렇게 생겨있고, 그리고 커리는 괜찮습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요거는 향도 괜찮고요. 밥이랑 해서 한번, 치킨은 말고 밥이랑 커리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네요. 치킨. 치킨은 조금 아닐 것 같긴 한데, 네, 치킨은 조금 아니네요. 일단 이 도시락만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치킨의 냄새가 좀 나고요. 후라이드 치킨 오래 해놓고 후라이드 치킨을 먹고 냉동실에 보관한 뒤 전자레인지에서 다시 데운 맛, 그런 맛 같습니다. 제가 <laughs> 해본 기억으로는 그 맛이랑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리 없이 먹기에는 힘들고, 다만 이런 식으로 후라이드 치킨이 냉동실에 있던 걸 전자레인지에 데웠다. 이런 치킨이 냉동실에 있던 거를 전자레인지에 데웠다 싶으면 살짝 데우고 라면에다 넣어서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살이 박박 찌겠죠? 이게 다 맛있는 녀석들의 병폐죠. 맛있는 녀석들이 알려준 그런 방법대로 지금 먹는 거라. 하여튼 그 사람들은 참 잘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등치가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도 그걸 따라가고 있는 건 아닌가 싶은 그런 우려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최근 그래서 이렇게 아침마다 이렇게 먹는 게 걱정스러워요. 예전에 블로그에다가 남긴 글 중에 도시락을 거의 돈 아낀다고 도시락만 계속 먹었더니 점심 먹은 도시락이 퇴근해서 집에 저녁 8시 넘어 들어갔는데도 계속 뱃속에 그대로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글을 쓴 적이 있는데, 아침에 이렇게 먹으니까 조금은 몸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50이 넘었잖아요. 몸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어른들이, 제가 젊었을 때도 어른들이 이런 말을 했었잖아요. 철을 씹어 먹을 나이인데 왜 그러냐 이런 말. 생각해보면 그때 그런 말을 했던 사람들의 나이가 제가 됐습니다. 그걸 반증하면 자기는 뭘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지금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 입은 즐거운데 배가 잘 따라주지 않은 그런 몸 상태가 돼서 그걸 좀 잘 좀 치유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영상 올리고 계속 출근일기를 하면서 간식 올리는 영상을 찍었는데 매일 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이제는 좀 몸 상태를 봐가면서 천천히 하고, 그리고 저도 결혼을 늦게 해서 아직 아이들이 어린데 아빠가 아프면 안 되겠죠. 몸 상태도 좀 관리를 하고 다시 어느 정도 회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오늘은 전사 워크샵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사실 사무실에 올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워크샵 하는 그런 행사 장소로 가면 되는데 사무실이랑 좀 가까웠고, 그리고 여기서 출근 일기도 찍어야 되고 해서 결정적으로 이 도시락을 어저께 사놨잖아요. 먹어야죠. 그래서 여기 왔고요. 오늘 하루 종일 다른 행사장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를 만질 수가 없어서 글을 올리고 영상을 편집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제가 어저께 밤에 월요일날 출근일기를 찍었던 걸 편집하고 글을 올렸는데요. 이것도 <laughs> 주말은 돼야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시고요. 네, 6월 22일 목요일. 네, 6월 20일 목요일. 오늘 하루는 또 어떨런지.